일어나는 시간, 식사하시는 시간, 뭐 드라마, 드라마 보는 시간 이런 거 우리가 한번 이제 손으로 한번 이렇게 시계를 한번 돌려보시고 오늘 시간, 시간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음, 음, 음,
그리고 오늘 이제 시간이 지금 몇 시 돼 있지? 지금 이렇게 돼 있네. 세 시, 작은
음.
얼마나
바늘은 며칠 맞춰야 돼? 일곱 시면.
치료해야지.
칠에 오고, 어, 이건 칠에 가고, 어, 이건 칠에 가고.
옳지. 들어가고, 하고, 어,
그러면 큰 바늘은, 큰 바늘은 어디 가야 되겠어요?
저 팔에 가지.
저 팔에, 저 팔에 간다고, 이래
응.
응, 응,
간다고, 이렇게 가면은, 이게 일곱 시예요?
어.
일곱 시 아니지.
아니나.
아니지, 그래.
일곱 시, 일곱 시 오 분 아이가.
아니지, 그렇지?
아이고.
아니지, 일곱 시면 이게 어디 가야 되겠어요?
지금 일,
일곱 시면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셔야 일곱, 어, 이쪽으로 가야 일곱 시 되겠죠?
그게 일곱 시. 아, 일곱 시, 일곱 시, 맞아.
응, 응,
예.
맞아.
맞아. 응,
일곱 시, 여덟 시, 다섯 시 정각은 전부 다 십이에 가야 되는 거예요. 십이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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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십이에 가야 됩니다.
응,
맞아.
그럼 일어나셔가지고 준비하고 오시고,
응, 응.
응.
순이 어르신은 일곱 시 여기 오시면 한 삼십, 삼십오 분?
아, 일찍 오네, 그래?
나 일찍 오네.
일곱 시 삼십오 분.
그래.
그럼 일곱 시 삼십오 분을 한번 맞춰봅시다. 어르신. 일곱 시 하고 삼십오 분은 어떻게 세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일에서 오 분, 십 분으로 세야 되겠지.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오십오 분 땡 하면 정각, 정각이지. 그럼 순이 어르신 오신 일곱 시 삼십오 분 한번 맞춰봅시다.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이면 여기가 되겠지요.
응.
일곱 시 삼십오 분. 순이 어르신이 오시는, 여기가 오시는 시간이에요.
음,
시간이 이렇게 맞, 여덟 시 반을 한번 맞춰봅시다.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하고 반은 어떻게 맞춰야
여덟 시,
이제, 이제 육에 오자,
되겠어요? 큰 반은
육이다, 육이다.
육에.
육, 아, 육, 맞아요.
응, 응, 응.
여덟 시 반, 어, 드라마 하는 시간.
여덟 시 삼, 여덟 시 삼십 분.
그래, 그래, 연습도 간다.
응.
예, 드라마 하는 시간 맞아요.
맞아.
어, 보시고, 어, 보시고.
요, 요 시간이야. 요거 보고 나온다, 이거. 드라마.
그럼 필수 어르신은 몇 시에 주무세요?
난 뉴스 보고는 그만.
뉴스는 몇 시에 합니까? 어르신 뉴스, 뉴스 보시는 시간.
아홉 시, 예, 아홉 시, 예.
아홉 시. 그럼 아홉 시 한번 맞춰봐요, 어르신. 아홉 시는 어떻게 맞춰야 돼요? 숫자? 숫자 작은 바늘 오고, 구에 오고.
이거 진거는 저 열두 시 가고.
긴 거는 어디로 가고, 긴
그건 열두 시로 가.
열두 시에 가고.
바늘은 어디로 가고, 긴 바늘은 열두 시에 가고.
그럼 그래야 아홉 시지.
아, 이렇게 아홉 시. 아, 맞다. 아홉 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홉 시. 맞아요.
응.
이렇게 하시면, 주무시는 시간은 몇 시 주무세요?
저래 하면 이제 뉴스 끝나고 일하니까 한 사십 분쯤 되면, 예.
사십 분. 어르신 사십 분을 그러면 가봅시다. 사십 분은, 긴 바늘 사십 분을 팔에 가면 됩니까?
여, 팔에 가면 됩니다. 예.
예.
삼십 분, 사십 분이네.
예, 사십 분. 예,
예.
거기네.
맞아요.
응.
아, 이쯤 가면 이제 주무시는 시간이 된다, 그지?
그쯤 가면 내가 자, 아, 자러 가야 되겠다.
아, 그렇구나.
다 어지간하면 그 시간이 잔다.
음.
하지 마.
적당한 시간에 주무시. 현재 몇 시인지 한번 보시죠, 어르신. 지금 현재 몇 시인지?
열 시 십일 분.
열 시 십일 분.
열 시 십일 분.
응.
예.
열 시 십일 분으로 한번 맞춰보시죠. 작은 바늘은?
예.
작은 바늘은 우회로 가고,
작은 바늘은? 작은 바늘 어디로 가고?
열 시,
열, 열로 가고, 큰 바늘은, 긴
열, 열. 응.
십일 분,
바늘은?
십일.
십일 분,
십일?
십일 분.
십일, 십일 분,
십일 이렇게?
아니요.
십이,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십이.
십일 분.
응.
아니.
아니지. 어떻게 가야 돼? 숫자,
어.
어, 일, 이, 이.
숫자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열 시 십, 응?
이, 이, 이.
숫자 어디로 가야 되지? 더 내릴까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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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확
어, 돌아, 돌아,
할매가 말이
돌아, 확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빨리 안 나와.
옳지, 옳지.
이거 그리 가면 십 분.
여기.
응.
예.
지금 십이 분이니까,
십이 분. 아, 요렇게.
십일 분.
예, 삼을 보고,
아, 고맙지.
예, 예,
반이나 나오면 된다.
예.
맞습니다. 지금, 어, 열 시 십일 분, 맞지?
응. 예, 열 시 십일 분.
예.
맞아요. 저, 맞, 맞네.
요렇게 가시면 돼, 맞아요.
저기. 응, 응. 열 시 십일 분.
예.
응.
지금 열 시 십이 분이다, 그지?
맞아요. 저기, 저기, 저기 나왔네.
예.
응.
음, 음. 그러면 어르신들이 한 분씩 나오셔서 이제 시간을 한번 제가 얘기하면 시간을 한번 맞춰보세요.
예. 예.
시원 어르신, 예, 한번 나오, 뭐, 사십 분, 여덟 시 사십 분을 한번 맞춰보세요.
예.
응.
사십 분. 긴 바늘은 어디로 가야 되지?
여덟, 여덟 시다,
긴 바늘, 응, 응, 긴 바늘, 응, 응,
받아줘야 되겠어요.
여덟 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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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우리 그거 받아줘.
긴 바늘 어르신.
할매 사십 분인데.
여덟 시 사십 분 맞춰보세요.
여덟 시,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laughs> 이십오 분, 삼십 분, 사십 분,
어르신, 여기가 정각이지?
어,
여기 정각이면은 일이 오 분.
응.
오 분, 아니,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 분, 사십 분,
일이 오 분부터. 예, 일 오 분부터. 어, 여덟 시 사십 분, 사십 분 얘기했어요.
음.
할매 팔에 가면 된다.
어.
음.
팔에, 아니지.
어.
오 분, 십 분, 십이 분,
맞다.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사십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 맞지? 예, 예,
그래.
팔에 가야 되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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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에 뭐, 그,
음.
여덟 시 사십 분. 예, 이렇게 하면 여덟 시 사십 분 되는 겁니다.
음.
예.
음.
맞아요, 어르신. 잘하셨어요. 예, 예, 잘하셨어요.
맞춰줘, 할 때.
작은 바늘 어디로 가야 됩니까?
팔에 있고,
어.
팔에 놔두고,
작은 바늘은, 음,
진바늘이 저저 가라. 열두 시에 가라.
저, 저, 어, 하고, 긴 바늘은 어디로 갑니까?
진바늘이, 진바늘이 열두 시에 가라.
긴 바늘은 어디로 갈까요?
열두 시에 가라, 열두 시에. 열두 시에 가라.
예, 예, 예. 오, 잘하셨네요, 어르신. 예, 맞아요.
음.
예, 맞아요, 어르신. 여덟 시.
여섯 시에 가라.
예, 아, 여덟 시 정각 맞습니다.
음.
여섯 시, 여섯 시 가고 이제 세 시에 일어나면 많아.
잘하셨어요. 예, 예, 열 시, 예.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어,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어.
아이고야, 여러분 오면 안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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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도 됩니다. 그건 같이, 예, 같이 가도 됩니다.
같이 가도 돼? 아,
예, 예,
따라가 된다.
예,
따라가도 된다.
예, 맞아요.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열 시 이십 분. 예, 아이고, 어르신 잘하시네.
<laughs> 이야.
그때, 그때 자요.
어?
예, 그 다음 또, 동택
그때 자요.
응.
어르신, 동택이다.
응. 얘는,
시간이 어르신은 아홉, 아홉 시,
어디 아홉 시고? <laughs> 어디, 어디요? <laughs>
아홉 시 십 분 맞춰보세요, 어르신. 아홉 시 십 분.
여기 아홉 시 십 분.
응.
아홉 시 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짜린 바늘을 아홉 시에 구해 보내라.
응.
뭐로 보내라? 짜린 바늘을 구해 보내라.
예, 어르신 바늘이 두 개 있어요.
요, 요거를. 어, 짜린 걸 구해.
예, 아홉 시 한번, 구, 어,
구해, 구해.
어,
두 개
구해,
구에다 내, 그.
맞춰보세요.
구해 보내라.
예, 한번 맞춰보세요.
작은 바늘을 구, 구자다가 내야지.
응.
일로 가라, 일로.
아, 이게 구해 있네.
아, 밑으로 여와, 밑으로, 밑으로.
구해 있네. 구해 있네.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옳지. 그래, 아홉
그, 그, 구하지.
일로 가고, 십 분 얘기했지, 십 분.
시에, 응, 십 분.
긴 바늘은 십 분.
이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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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십 분으로 가야 되는데.
내, 내, 내가, 내가. 어. 내가, 마, 마, 이거, 오 분.
오 분, 십 분, 예, 이게 십 분, 예, 아홉 시 십 분.
십 분. 예, 거기잖아. 그건 오 분, 십 분, 십오 분.
예, 아홉 시 십 분이에요. 이제 보입니까?
아, 음, 음.
예, 잘하셨어요. 어.
하하하하하.
여기 그렇다.
그 다음 필수 어르신 나가세요. 필수 어르신 한번 보이시죠? 한번 나와보세요. 필수 어르신은 일곱 시 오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어.
일곱 시 오십 분을. 일곱 시 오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어, 옳지 하고.
일곱 시. 일곱 시. 한 바퀴 쭉 돌고, 쭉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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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음. 이거 너무
그거를 간식을 먹으면
예.
선생님, 이 바늘이 마음대로 간다.
예.
이렇게 저게 떨어지네. 안 되네. 안 되네.
떨어져요, 백천원.
음,
바늘 고장났지.
이걸 바꿀까?
그게, 그게 안 되네.
예, 예. 일곱 시 오십 분, 오십 분 맞춰보세요.
얼른,
오십 분. 이거 말고,
음,
네, 이걸 바꿀까요?
긴 바늘, 긴 바늘 한번 맞춰보세요. 일곱 시 오십 분.
응, 그러니까.
예.
아,
예, 됐습니다. 일곱 시 오십 분.
열 시 십팔 분이네.
오늘 밥 얻어먹어도 되겠네.
아, 예. 식사하셔도 되겠, 오늘 식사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나 <laughs> 이것도 못 맞추면 밥 떼.
예. 그 다음, 베개 어르신 시간 한번 맞춰봅시다.
어, 아니, 어, 아니.
예.
아침에 일어난 시간이 모르겠는데.
예. 예. 어, 그러면 일곱 시, 일곱, 작은 바늘, 큰 바늘 있지?
응.
작은 바늘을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여덟 시면. 여덟 시.
여덟 시 오 분 십 분이가 뭐냐.
예. 작은 바늘은 몇으로 가야
응.
땡, 땡겨.
되겠어요? 예.
짜린 걸 땡겨라.
작은 바늘을 역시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작은 바늘은 몇으로, 여덟 시면 숫자 몇으로 가야 되겠어요? 숫자.
아니, 아니,
여덟 시면 숫자 몇으로 가야 되겠어요? 숫자가 팔로 가야 되겠죠? 팔로, 팔로 가야 되겠죠?
발로 가야지, 발로, 발로 그래, 발로, 발로.
어, 팔. 예, 팔 하면 내가 십이 오면 이게 여덟 시예요, 어르신.
응,
어르신 일어나시는 시간 여덟 시.
응, 맞아.
정각 십이에 가면 여덟 시.
응, 맞아, 맞아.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잘하셨어요.
응.
예.
진짜 그게
아홉 시 삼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아홉 시 삼십 분 시계.
아홉.
예.
응.
음, 잘하셨어요.
맞다. 응, 맞는다.
시간 지나면 잘하시네, 어르신. 됐어.
아홉 시 삼십 분 맞다.
예, 예, 예.
응, 맞아, 맞아.
예, 잘하셨어요.
맞아. 아이고, 잘하네.
시간 잘하시네. 예. 그럼 필 이건 여덟 시 삼십, 이거 아니고. 어르신이 손을 한번 맞춰봅시다. 아홉 시 이십 분을 한번 맞춰보세요. 시간 아홉 시 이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그러면 많이 돌려야 되는데.
예? 많이 돌려야 돼요.
응.
어르신이 작은 바늘부터 한번 돌려보세요. 작은 바늘부터. 작은 바늘이 아홉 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니, 아니. 아홉 시.
아하, 아,
어르신 아홉 시.
여와야
아홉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여기 와야 되죠.
어, 맞아요.
그리고 큰 바늘은 아홉 시 이십 분이면 큰 바늘은 몇으로 가야 됩니까? 큰 바늘은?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예, 예, 예. 큰, 예, 돌리세요.
돌릴게요.
예. 어, 시계 잘하시네, 어르신. 어, 잘하셨어요.
음, 잘하네, 잘하네. 맞다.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이십 분 맞네.
일제시대, 일제시대 학교 나왔어.
아, 아, 맞다. 일제시대 학교 나왔어.
열한 시.
예, 열한 시 삼십오 분.
이게 열한 시고, 삼십오 분이면,
예, 열한 시. 예, 맞아요. 응. 삼십오 분.
이십, 삼십오 분이면,
응. 어이구, 잘하셨어요. 아니, 시계 한 번 더 맞춰보시죠, 어르신. 어르신 아침에 나오는 시간.
응?
아침에 여기 원에 오시는 시간 몇 시예요?
아, 저 내가 저 일어나야지.
아침 여덟 시에, 어, 여덟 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여덟 시 시간 한번 해보세요. 여덟 시.
앞으로 거기 가 있어. 거기 가 있어.
여덟 시.
거기, 거기 가 있어.
여덟 시.
거기 앞으로.
긴 바늘은?
그 선생님 앞으로 가.
긴 바늘.
거기, 거기, 거기. 거기 가면 돼.
여덟 시다.
오, 잘하셨어요. 여덟 시.
이게 여덟 시.
예, 예, 맞아요. 예, 여덟 시 일어나, 맞아요. 어,
그래서
아침에.
예.
아, 저, 뭐, 열 시 돼가지고 일하고, 아홉 시 돼가지고 일하고, 뭐, 일찍 없지, 뭐.
음. 그러면 열 시 삼십오 분 한번 맞춰보세요. 열 시 삼십오 분.
열 시.
예, 열 시 삼십오 분. 작은 바늘은 숫자 어디 가야 되겠습니까? 작은 바늘 이거는. 작은 바늘은? 작은 바늘은 열 시, 열 시면은 숫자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그, 십자로 가야지.
어, 숫자.
열자로 가야지, 십자로.
숫자 십으로 가야 되겠지. 십. 그 다음 삼십오 분이면 긴 바늘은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긴 바늘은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오자, 오자, 오자로. 응, 응.
예, 열 시 삼십오 분 됐어요.
삼십오 분. 됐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잘하셨어요. 네.
어.
올라가시는 시간.
어, 뭐요?
집에 올라가시는 시간 몇 시세요? 다섯 시, 이십 분. 다섯 시 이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어르신은. 다섯 시 이십 분. 다섯 시 이십 분이면 작은 바늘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작은 바늘. 작은 바늘은
됐다, 됐다, 됐다.
오로오고, 또 이십 분은 다섯 시,
십 분,
네.
십 분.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네. 다, 다 해.
예, 이십 분. 다시 이십 분. 예, 맞아요. 다시 이십 분. 맞지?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래, 안 보이는 것도 없잖아요.
잘하셨어요. 예, 예.
잘하시.
어르신 시계 한번 맞춰봐요. 어르신은 여기 오시는 시간이 일곱 시 오십 분. 일곱 시 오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그러면 이 작은 바늘이 어디 가야 되겠어요? 손, 손, 응? 자, 손을 한번 만져봅시다. 작은 바늘이 칠에 와야 되겠지? 여기, 칠. 오십 분이면은 지금 몇 분이, 몇 분이세요? 여기 있어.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여기가 일곱 시 오십 분. 어르신이 오시는 시간. 예, 맞지? 예, 잘하셨어요. 오시는 시간, 이게 어르신 오시는 시간 열 시, 열 시 십오 분 한번 맞춰봅시다. 정희 어르신, 열 시 십오 분. 자, 열 시 십오 분이면 작은 바늘이 어디로, 몇 분? 작은 바늘이 몇에 가야 되겠습니까? 응? 열 시, 열 시로 가야 되겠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지금 오 분에 있지. 오 분, 십 분, 십오 분. 예, 이렇게 십오 분. 이렇게 됐어요. 이게 열 시 십오 분. 음. 또 그럼 집에 가시는 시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집에 가시는 시간. 집에 가시는 시간. 말고, 집에 가시는 시간이 몇 시?
집에 가시는 시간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여섯 시 이십 분.
여기서 출발.
예, 어르신 여섯 시 이십 분, 여섯 시 이십 분이면 숫자가 육. 육으로 가야 되겠지. 요래 육. 여기 육. 육, 여섯 시. 그 다음 여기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예.
어?
이렇게 하면 여섯 시 이십 분. 어르신 집에 가시는 시간이에요. 아셨죠? 잘하셨어요.
아이고, 잘했.
맞춰봐요.
야, 아깝다.
시계 여덟 시 이십 분 한번 맞춰봐요. 여덟 시 이십 분 작은 바늘이 어디 가야 되겠어요? 작은 바늘. 어, 손으로 맞춰.
서울가 니 봐라.
어, 어, 여덟 시, 여덟 시, 예, 이십 분, 이십 분.
불행 끝 행복 시작이에요.
어디? 여기, 여덟 시 이십 분 여기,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어. 십 분. 다 해.
여기 가야 되지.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여덟 시 이십 분, 여기 여덟 시 이십 분.
그래.
예.
다, 다 해오면 십 분.
한 번 더. 아홉 시, 아홉 시 삼십 분 한번 맞춰봐요. 아홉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
음, 작은 바늘, 작은 바늘은 어디로 가? 구, 구.
아홉이 가라.
아홉 개.
아홉이로 가야지,
음,
둘, 다섯, 여섯,
아홉이로.
작은 바늘은 구, 어, 구로 가고,
아, 구에, 구에.
구로 가야지, 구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은 몇으로 가야 되겠어요?
그 반에 오고, 육에 오고, 육에.
예. 요리 가고, 삼십 분,
아이고, 젊은 사람 두 머리가.
육, 육일, 그래.
요렇게, 예, 예, 요렇게 해서. 잘하셨어요.
아이고야.
잘하셨어요.
젊은 사람인데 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진짜네.
어르신은 아침에 내가 출근하기 전에 와 계시던데, 일곱 시, 일곱 시,
다섯, 저 사차 안 나왔거든.
아, 그러면 다섯 시 삼십 분 한번 맞춰봅시다.
아, 삼십이.
자, 다섯 시 삼십 분 한번 맞춰봐요. 어르신 숫자, 작은 바늘은 몇 회 가야 되겠어요? 작은 바늘.
봐라.
아,
작은 바늘 다섯 시면 작은 바늘이 어디에 가야 되겠어요?
왜?
작은 바늘.
잠깐만, 젊은 두 머리.
그,
작은 바늘. 다섯 시.
응.
그 사이로,
손으로, 어르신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오자, 오, 거기 오, 거.
어르신 손으로 한번 시계를 쓸어 내려보세요.
요거로,
응.
어, 작은 바늘 요걸 손으로, 어, 예, 한번, 예, 예, 그걸로.
양말로, 요거로,
다섯 시, 다섯 시, 음, 다섯 시, 다섯 시, 여기.
다섯, 다섯이, 요, 그 몇 시?
다섯 시, 예, 다섯 시.
다섯 시간. 그래, 그래, 그래.
다음, 요거는 삼십 분, 삼십 분 한번 맞춰보세요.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십오 분, 이십.
어, 잘하셨네. 잘하셨어요. 예, 예, 잘하셨어요.
어디로 가는
<laughs> 그러면 여섯 시 삼십 분 한번 맞춰봅시다. 어르신, 여섯 시 삼십 분, 일어나시는 여섯 시 삼십 분이다.
여섯 삼십
어, 여섯 시 삼십 분이다. 그러면 작은 바늘이 어디에 가야, 작은 바늘, 이 작은 바늘이 몇에 가야 되겠습니까? 이 작은 바늘이.
여섯 여기서
아, 여기, 여기, 여섯 시간, 아, 여섯 시간. 그러면 삼십 분은, 긴 바늘 삼십 분은 어디에, 숫자 어디에 가야 되겠어요?
그래?
응? 응. 한번 맞춰보세요. 예. 한번 맞춰보세요. 어르신, 삼십 분.
여기서 여기서
예, 어, 어, 내리세요. 어, 내려보세요. 어르신 맞춰보세요.
보다, 보다.
어, 어, 맞네, 맞네. 어, 잘하셨어요. 여섯 시 삼십 분. 예, 잘하셨어요.
젊은 사람보다 낫다.
여덟 시 오십 분 한번 맞춰봅시다.
여덟.
여덟 시 오십 분. 자, 숫자 작은, 아니, 큰 숫자 말고 작은 숫자부터 한번 해보시다, 어르신. 여덟 시면 작은 숫자, 작은 바늘이 어디에 가야 돼? 여덟 시. 어, 잘하시네. 여덟 시 오십 분. 오십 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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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셨어요.
아, 그래.
잘하셨어요, 어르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젊은 사람보다 낫다, 그죠?
음, 젊은 사람.
보세요.
예, 예.
예, 여기 몇 시가 오시는지 아세요?
아홉 시네.
아홉 시. 그러면 아홉 시로 한번 맞춰봅시다. 아홉 시. 그러면 작은 바늘은 어디에, 몇 수로 가야 되겠어요? 작은 바늘. 작은 바늘은 어르신요, 구에 가야 되겠어요.
아주 좋네, 아주 좋네.
구에. 어, 여기, 구에 가야 돼. 아홉 시. 아홉 시 정각이면 어디로 가요? 정각. 아홉 시 정각이면 이게 큰 바늘이, 어, 십이, 십이 했다고 와야 되겠어요.
열두 시에 가면 된다. 됐다, 됐다.
예. 예. 이렇게 하면 어르신 여기 오시는 시간이에요. 예. 잘하셨어요.
옛날에 여기 기동시계.
있어.
그래, 왔다 갔다 갔다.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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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땡땡땡 하는 거, 응, 있다.
그러고 추, 이렇게 밥, 밥 주는 시계 있었지. 밥, 밥, 어, 밥, 밥 줘야 된다.
응. 밥 주는 시계도 있고, 응.
항상 그 밥 줘야 된다 해가지고 돌리고 소리 나고 그랬지.
그래, 내는
응, 응.
그때는 이렇게 큰 시계, 정말로 부잣집에 이런 큰 시계가 그지 있었지.
맞아. 어.
부자시간에 있었다.
응.
그때는, 어, 맞아요.
우리 집 있었다.
우도 그런 거 있었는데 없애버렸다.
어. 그렇지.
그래, 그게
응.
옛날엔 다 없애버렸지.
우리 안 되니까.
없앴다.
그렇지.
이런 식의 거실에 들어가면
너무, 그냥, 소리도 너무 크고,
예, 예, 옛날에는, 예, 우리 어릴 때는 진짜 부잣집에,
아, 좀 자는 거나 먹고 사는
응.
부잣집에 와봐 그 큰 시계가 진짜 이, 이 왔다 갔다, 예, 띵 하면서, 예, 왔다 갔다 하면서, 맞아요.
땡, 땡 하면은, 보면은, 몹시 정신 시끄럽대.
예, 맞습니다.
응.
시간 공부 이제 잘 하시겠지?
예, 예.
이제 시계 공부 잘 하시겠지?
예.
어, 이제 또 좀 이따가 나중에 제가 오후에 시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응. 아, 알겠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